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아지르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Go! 징동전으로 반짝 스타가 된 아지르 한번 해볼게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러고 보니 징동전도 상대 자야 아니었었나요? 롤드컵 4강전 심해 버전 시작하겠습니다. 운전 좀 치네.
퍼스트 블러드.
0 1 1 0 0 0.
아이 칠리언. 아이. 저 이거 절대 못 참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찍었어요. 맛있게 써봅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너무 아쉬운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누누 이 녀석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래도 깜짝 놀랐겠죠? 또 가야지.
적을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자야를 노려야 하는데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배 아프네.
더블 킬.
따끔따끔하지? 궁이 한참 남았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카미라 나이스. 포탑 밉시다.
마무리.
포탑 세워주고요.
제압되었습니다.
이번엔 자야를 노려서. 아,
적을 처치.
중간에 챔프 걸리면 멈추는구나.
Quadra kill. 적 double kill.
카미라 멋져. 어시도 다 챙겼네.
Pentakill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가는 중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궁이 없긴 한데. 찔러 찔러. 찔러 찔러.
제압되었습니다.
쫓아가면서 계속 찔러.
적 double kill. Double kill.
Triple kill. 적에게 당했습니다.
궁 암살 대기 중. 튀어. 아, 불실불실. 감사합니다. 너는 죽었다.
날뛰고 있습니다.
궁우 풀 차징 궁에 죽긴 했지만 한타는 이겼어요.
0 1 1 0
제압되었습니다.
궁 한번 들어가면 그냥 한타 끝이구만. 궁각 나온다 나와. 한타 끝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마무리.
게임이 너무 쉽게 끝나버렸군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 판 영상도 짧고 조금 이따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